Is she shy? Is this, is she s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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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move along as the birds sing, running from the dark clouds and hard rain. I miss you, your colors. I feel like I'm going under. I'm coasting on a riptide, thinking about your love every day.
그래도 지금 보면 지금, 지금 애터미 이제 사업을 하시는 분들, 뭐 우리 팀장님도 마찬가지고, 어, 코로나 시대다 보니까 이게 대면 영업이 안 되잖아요, 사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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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전에는 우리가 뭐 이제 대면 영업을 하면서 회원도 구축을 하고 이렇게 인프라를 형성을 했는데, 어, 요즘 같은 코로나 시대는 대면 영업도 안 되다 보니까 뭐 교육적인 부분이야 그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라인 미팅이라든지 이제 그런 부분으로 이제 교육적인 부분은 어느 정도 충당이 된다라고 하지만, 지금 이런 시기에 이제 우리 팀장님 같은 경우는 유튜브를 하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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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팅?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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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무래도 근데 이제 그 외적으로 좀 더 우리 팀장님께서 생각하는 이 지금 현재 이 코로나 시기에 어, 성공할 수 있는 애터미 사업법에 대해서 혹시 좀 뭐 이렇게 생각을 해보신 부분들이 있으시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좀 질문 한번 드려보고 싶은데, 네, 어떻게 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좀 간략하게 얘기를 좀 해주셨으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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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네. 네. 저도 계속 고민하고 있는 그 생각 중에 가장 많은 부분을 지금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네.
요즘 이제 코로나라 센터에 그런 뭐 강의도 할 수 없고, 예, 여러 가지 이제 미팅도 우리가 다 만나서 다섯, 뭐 오 인 이상 만나면 안 된다라는 그런 국가적인 그런 제, 저기 뭐 제재도 있고, 그리고 지금 센터들이 전부 다 지금 폐쇄 조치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 저는 이제 이, 어, 코로나가 끝나겠지, 끝나겠지 하고 굉장히 이제 기다렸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
사실은 제가 이월에, 작년 이월에 코로나가 굉장히 이제 막 우리나라에 이제 막 전염되기 시작했잖아요.
네네.
이, 예.
이슈가 됐죠. 예.
그래서 제가 한 날씨가 따뜻해지면 코로나도 없어지겠지, 바이러스도 죽겠지, 사월이나 오월 되면 죽겠지 하고, 사실은 그때 저기 뭐야 제주도도 가고 여행도 하고 이러면서 그 끝나기를 기다렸어요. 그런데 아니잖아요. 계속 더 확진자가 늘어나고 경제 불황이 오면서 어, 이대로는 안 되겠다라는 이제 그런 생각들이 막 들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제가 사실은 유튜브의 유자도 몰랐고 잘 몰랐어요.
네. 네.
에스엔에스 컴퓨터의 컴자도 모를 정도로 기계치예요, 제가.
음, 어,
그런 제가 아니 진짜 뭐라도 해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막 들더라고요, 그 당시에.
네네네.
그래서 처음으로 페이스북을 개정을 하고 제가 블로그도 처음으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 블로그 지금 작업은 잘 못해요. 왜냐하면 제가 글 쓰는 또 재주가 없다 보니까 좀 그거는 어렵더라고요.
아니, 얼마 전에 편지는 엄청 잘 쓰시는 것 같던데.
예. 아, 그거 한 시간 넘게 걸린 편지예요.
아,
그래서 제가 정말 글 쓰는 재주가 없다 보니까 제가 생각하는 걸 입으로 뱉는 거는 어떻게 말씀드리는 거는 좀 하는데 뭔가 글로 표현하거나 이제 그런 또 기계, 그러니까 그런 어떤 컴퓨터로 하는 작업들을 전혀 못해요.
네.
그래서 아, 제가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이대로 그냥 계속 사람도 못 만나고 그냥 아는 사람들한테만 계속 알리고 이렇게 해야 되나 하는 생각을 하다가 예전에도 제가 좀 초창기에 많이 했던 건데요.
음,
어, 홈파티밖에 일단 예, 길이 없다. 공부가 끝나고 어, 플러그인해서 모든 시스템에 접속이 되어 있어서 회사의 세미나랑 그리고 우리랑 같이 만나는 미팅이랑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삼 개월 정도 열심히 이제 본인이 공부가 끝난 다음에 해야 할 일은 내가 사람들을 밖으로 만나러 다니고 막 하다 보면은 굉장히 이제 서로가 부담스러울 수가 있어요. 요즘 커피숍도 못 가잖아요. 테이크아웃만 되고.
그쵸.
그러니까 우리 집을 좀 깨끗하게 청소하고 이제 새해도 됐고 이제 묵은 살림 좀 정리해서 안, 안 입는 옷들 다 좀 정리 좀 하셔서 버리시고 모든 생필품 애터미로 내가 애터미 사업을 하겠다고 결단한 순간부터 마트 체인지가 이루어질 거 아니에요. 그럼 뭐 화장실에는 모든 이제 화장실 용품서부터 세탁실에는 세탁용품, 식탁 앞에는 영양제, 내 화장대에는 애터미 화장품, 다 예, 애터미 거실에는 공기청정기, 뭐 이런 식으로 주방 싱크대 여니까는 뭐 냄비 뭐 삼, 뭐 사 종 세트에다가 뭐 곰탕 냄비에다가 웍에다가 뭐 후레이판 이런 모든 것들을 마트 체인지가 어느 정도 됐다라고 생각 들었을 때 그때 이제 한 분 한 분, 한 분에서 두 분 정도를 집으로 초대를 하는 거예요.
어,
초대를 해서 맛있게 잡채 하나를 하든 뭐 애터미 라면을 끓여 먹든 그 안에서 애터미 제품 이용을 해서 식사 한 끼 대접하고 친구들이면 뭐 주변 사람들한테 해줄 수 있죠. 요즘 누가 집에서 밥 한 끼 해주는 건 다들 싫어하고 귀찮아하고 나가서 먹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죠?
근데 집으로 초대해서 그렇게 밥 한 끼 해주면 감동입니다. 그렇게 밥 한 끼 해주고 그리고 나서 마사지도 좀 해주고 그 안에서 애터미를 실질적으로 다 체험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걸 만든다면 사람들은 그냥 무조건 다 마트 체인지하고 소개하고 사업 확장으로 바로 이어질 것 같고, 다음 주에는 너 친구 한 명 누구 데리고 와, 내가 똑같이 이렇게 마사지 해줄게 뭐 이러면은 그분들이 계속 멤버십이 늘어나면 재미지거든요. 그렇게 해서 너무 이제 코로나라고 해서 위축되시지 마시고요. 또 코로나를 같이 함께 신입, 이렇게 신규 사장님들은 같이 함께, 예, 시작하신 분들은요, 또 요 비대면 사업에 굉장히 또 익숙해 계시더라고요. 카카오톡이나 뭐 카스, 카, 뭐 스토리, 뭐 카스라든가 뭐 그런 인스타나 페이스북 같은 거에다가 애터미 본인이 뭐 아이크림 바르고 주름이 몇 주 만에 이렇게 뭐 좋아졌다라는 거 before after 사진 올리면서 예, 그렇게 올리는 그런 사장님들 되게 많아요.
음.
그렇게 우리가 사이버에서 그런 홍보 활동 하시는 것도 너무 좋지만, 예, 더 내 레그를 튼튼하게 좀 만들고 싶다. 그러면 홈파티를 하세요. 홈파티.
그러니까 오늘의 그 주제는 이제 비대면 영업, 대면 영업이 안 되니까 집으로 초대해라.
네. 그렇죠. 그렇죠.
홈파티.
홈파티.
아, 아주, 아,
네. 그럼 자연스럽게 그 지인분이 집으로 오셨을 때, 어, 나 화장실 좀 써도 되죠? 이렇게 화장실 가면은 온통 다 애터미야.
어, 맞아요.
온통 다 애터미야. 그리고 주방에 왔더니 뭐 냄비, 어머, 이 냄비, 뭐 이것도 애터미, 저것도 애터미. 이게 눈으로 그냥 말 자, 그냥 애터미는 생활이다. 우리 집에 다 있다. 그걸 자연스럽게 보여줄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고, 예.
어, 되게 좋은, 아, 아주 발상, 발상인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그래서 너무 이제 부담 갖는 분들도 집으로 초대하는 게 있는 분도 계시지만 한번 애터미 사업을 좀 크게 내가, 어, 이 비즈니스를 잘 한번 이 코로나와 함께 맞서서 내가 좀 성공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드시면 무조건, 예, 이런 방법도 함께, 예, 응용을 하셔야지 사업 확장될 수 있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Thinking about your love every day and night.
아, 좋은 말씀.
I can't sleep when you're gone.
네.
Blue, the water and sky, reflection in my eye, and it's true, so true, that my life, that my life is a seaside, is a seaside, is a, is a seaside.